그 저기 제가 이렇게 지내보지 않을까?
고구마 냄새.
그래도 되나 모르겠네. 그 정도
끊어져가지고 차 타고.
바닥이 안 보여. 오, 차 지나간다.
여기 분위기 그래도 허름하고 그런데 잘 꾸며서 3분의 1 해리포터 같다.
맞아. 근데 진짜 이 건물만 보면 진짜 외국 같다.
롯데마트 하울입니다. 이것은
예! 내가 인터넷에서 얼마 찾았 너무 비싸서 남대문에 직접 갔다.
하지만 비쌌다.
시세는 2,000원, 1,500원. 이것도 샀다. 이거 인터넷에서 엄청 비싼데.
이거 인터넷에서 3,000원이잖아.
이름 뭐지?
너드로프 젤리.
너드로프 젤리. 아니다, 이거 3,000원보다 더 비쌌었어. 아닌가?
응, 3,000원이었어.
거기 있길래 사봤습니다. 여기까지 남대문시장 하울. 남대문 엄청 힙한 곳이었어.
여기서부터는 롯데마트. 이것은 스모크드 치즈입니다.
이게 고다랑
가공 치즈야 이거.
당연히 가공했으니까 smoked로 가공을 했잖아.
아니야. 자연 치즈가
그래, 이거 원래 이걸 고담이랑 에담 치즈를 smoked 한 거라고 했어.
응.
내 생각엔 그 치즈들을 섞어서 뭔가 뭘 한 것 같아.
저렴이. 한번 사봤다.
이거 얼마였지? 4,000원?
아니, 2,500원.
아, 2,000 얼마였습니다.
응.
한 판 딸기. 아, 소름 돋아.
한 달.
이거 한 층만으로 돼 있어서 이 밑에 애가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볼 수 있어서. 근데 좀 롯데마트 딸기 질이 좋길래 샀어. 이거 한 판에 10,800원?
응. 어디 가도 있는 한판 딸기다. 그리고 이거.
짠! 이거 내 와인. 저번에 크리스마스 때 이마트에서 산 거 너무 나한테 썼어. 블루넌이라는 와인인데 병도 예쁘고 되게 달고 라이트한 편의 와인이라고 하길래 사람들이 돈펠던 이 종류 중에는 제일 많이 사 먹는다고 해서 사왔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제일 덜 만지작거린 걸로 샀어.
기름져. 이것은 통큰 치킨 5,000원밖에 안 해서 샀습니다.
이거 원래 9,900원?
9,800원.
9,890원? 뭐 이런 그 가격인데 신한카드로 사면 할인해준다길래 샀어. 우리는 에어프라이어가 있으니까 에어프라이어 165도에 3분 30초 돌립니다. 오늘 저녁을 먹을 것이다. 와인과 함께, 치즈와 함께.
그리고 장블랑제에서 산 빵 2개. 코스콘 이거는 생크림 팥빵.
거긴 원래 맘모스빵이 유명한데 맘모스빵 싫어.
너무 컸다. 이거 뭐야? 다 터졌어.
워낙에 많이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갑자기 먹어?
<laughs>
뭐지? 빵을 보여줘야지.
묵직하다. 무겁다. 깜짝 놀랬다. 찝찝 너무 무거워서. 스콘.
여기를 터져 나와.
맛있다. 먹어.
근데 진짜 엄청 옛날 빵집 맛이야.
스콘 맛있다. 먹어봐.
스콘 베어 물었냐?
어.
너무 많이 담겨있어서 터지려고 한다.
스콘은 스콘 맛이지.
괜찮네.
물티슈 좀.
팥빵은 별로였는데 여긴 너무 알이 살아있어, 팥.
물티슈 좀 줘. 맞아. 그 점이 기분이 나쁘다.
기분이 나쁘진 않지만 이제 그만 끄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저희 와인을 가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눈알 왜 거기 있어? 어딜 쳐다보는 거야?
아, 따봉 열어야 되니까.
아니, 동공이 왜 거기 있냐고. 가운데 안 박혀있고. 헉! 뽀얀 거 보소. 계란 흰자 같아.
오!
감촉이 어떻습니까? 헉!
지구젤리랑 비슷해.
먹어봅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네. 어떤 맛입니까?
지구젤리보다 좀 더 새콤한 체리 맛이야.
응.
맞지?
응. 신조리 맛. 띠롱.
오! 어디 갔냐? 종이가 이만큼 긴데 이거밖에 안 들어서.
응? 왜 이렇게 짧아?
양아, 양아, 양아치.
다 흐르고 있어.
빨리 먹고 ASMR 들려줘.
그래.
맛이 어떻습니까? 다 튀기고.
그냥 그래. 맛이 없진 않은데 엄청 치지도 않고 또 엄청 달지도 않고 여기 있는 이 덩어리들은 그 알약 같은 거 먹는 맛. 알약 캔디.
우리의 치즈 플레이트.